안녕하세요, 빵돌이 여러분. 빵가의 특급 도우미 빵순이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실기시험 많이 불안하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 이번 시간에는 실제 시험이 진행되는 것처럼 시뮬레이션을 해보고 각각의 시험 항목당 점수 분배는 어떻게 되는지, 또 중요 포인트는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 안부터 시작하면 너무 뻔하니까 많이들 어려워하시는 십오 안부터 거꾸로 차근차근 각개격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험장에 가시면 기관 일, 기관 이, 섀시, 그리고 전기 이렇게 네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 이 중 어느 파트 먼저 시작하실지는 배정받는 조에 따라 달라져요. 예를 들어 우리 조가 전기 파트부터 하게 되었다고 치면 십오 안에 전기 일, 계기판 탈부착, 전기 이, 점화코일 일, 이 차 저항 측정, 전기 삼, 파워윈도우 회로 점검, 전기 사, 전조등 측정 이 중 한 곳부터 시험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전기 파트에 주어진 시간은 총 육십 분이고 감독관님이 지정한 시간 내에 작업을 끝마치지 못한다면 해당 파트를 영 점으로 마무리하게 될 수도 있으니 시간을 너무 오래 끌지 않도록 하는 게 좋겠죠? 시험장에서 공개 문제를 딱 받았을 때 전기 파트에 미리 적어두어야 할 것이 있어요. 바로 전조등 규정값이죠. 이 등식 만 오천 칸델라 이상, 사 등식 만 이천 칸델라 이상 이라는 규정값을 필히 메모해 두세요. 정비기능사 실기에서 웬만한 규정값은 주어지지만 전조등 광도 측정의 규정값은 암기 항목이랍니다. 자, 그럼 계기판 탈부착부터 해볼까요? 계기판 탈부착은 너무 단순해서 빵가님이 영상 제작을 망설이고 계신다는데요. 그래서 제가 훔쳐왔습니다. 시험장마다 다른 상황이 연출되겠지만 만약에 계기판 앞에 핸들이 있다면 핸들을 최대한 틸트시킨 다음 드라이버로 계기판 커버 고정 볼트들을 풀고, 이것도 없을 확률이 높아요. 계기판 볼트들까지 풀어준 후 계기판을 앞쪽으로 조심히 당겨서 배선 커넥터를 탈거해 줍니다. 완전히 탈거한 계기판을 감독관에게 보여준 후 커넥터를 다시 연결하고 볼트들을 모두 제자리에 체결해주면 부착 완료! 이 작업의 배점은 총 오 점으로 숙련도에 따라 오 점, 삼 점, 그리고 영 점으로 채점된다고 합니다. 실수를 하기도 참 힘들 것 같은 이 계기판 탈부착 시험에서 감독관님이 중요하게 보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째, 빠릿빠릿해야 합니다. 계기판이 정확히 어디에 붙어 있는지도 모르는 것 마냥 어리바리하게 군다거나 무슨 공구를 사용해야 할지 어디부터 뜯어야 할지 망설이는 모습을 들키면 바로 감점이겠죠?
둘째, 큰 소리를 내면 안 됩니다. 단순한 작업이기 때문에 점수 깎을 구실을 절대 만들면 안 돼요. 볼트를 떨어뜨린다든지 계기판을 팍 뜯어가지고 뭔가 빠직하는 소리가 난다든지 함부로 다루는 모습을 보이면 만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답안지 작성이 따로 없어 주관적으로 평가할 수밖에 없는 탈부착 시험에서는 아무래도 태도 점수가 있기 마련입니다. 어떤 걸 신경 써야 되는지 잘 아시겠죠? 다음은 전기 이 번 문제, 점화코일 일, 이 차 저항 측정입니다. 배점은 총 오 점으로 오 점 만점을 받을지 삼 점이 될지 영 점이 될지는 답안지 작성에서 결정됩니다. 주어진 규정값을 보시면 일 차 저항은 단위가 옴이고 이 차 저항은 킬로옴인 걸 주의하시고 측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점화코일 일, 이 차 저항은 둘 중에 하나라도 규정값 범위를 벗어나면 불량 판정, 정비 및 조치사항은 점화코일 교환 후 재점검이라 적어주시면 되고요. 단위를 빼먹었다. 빵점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답안지에 단위 꼭 쓰기, 규정값, 측정값 어디에도 빼먹지 말고, 그리고 일 차 저항과 이 차 저항 측정 시 해당 규정값에 따라 멀티테스터기 레인지를 옮겨서 측정해야 한다는 것. 자, 다들 오 점 맞으셨다고 생각하고 전기의 삼 번 문제, 파워윈도우 회로 점검입니다. 파워윈도우 회로 점검은 배점이 무려 십 점인데요. 여기서도 역시 답안지 작성에 따라 십 점, 오 점, 영 점 중 하나로 채점된다고 하네요. 파워윈도우 회로 점검은 간단하게 엔진룸 휴즈 박스에서 아이지 투 휴즈, 파워윈도우 휴즈, 그리고 파워윈도우 릴레이를 확인하시고 밖으로 나오셔서 좌우 파워윈도우 스위치 커넥터를 각각 확인하시면 됩니다. 답안지에는 방향을 꼭 적어주셔야 해요. 이때 휴즈류가 끊어져 있는 경우에는 단선, 휴즈 릴레이가 없는 경우, 아예 없는 경우에는 없음, 릴레이 터미널이 부러져 있는 경우에는 파손, 커넥터 휴즈, 릴레이 등이 탈거되어 있는 경우에는 탈거라고 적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답안지 작성 시 아이지 투 휴즈가 끊어져 있다면 이상 부위에 아이지 투 휴즈 삼십 암페어, 내용 및 상태의 단선, 정비 및 조치사항은 아이지 투 휴즈 삼십 암페어 교환 재점검이 되겠습니다. 파워윈도우 휴즈 삼십 암페어가 아예 없다면 이상 부위 파워윈도우 휴즈 삼십 암페어, 내용 및 상태에 없음, 정비 및 조치사항은 파워윈도우 휴즈 삼십 암페어 장착 재점검. 파워윈도우 릴레이가 파손되어 있는 경우라면 정비 및 조치사항에는 파워윈도우 릴레이 교환 재점검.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위치 커넥터가 만약에 빠져 있다면, 예를 들어서 왼쪽 편 스위치 커넥터만 탈거가 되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렇다면 이 방향을 적시해 줘야겠죠? 이상 부위 좌 파워윈도우 스위치 커넥터, 내용 및 상태 탈거, 정비 및 조치사항은 좌 파워윈도우 스위치 커넥터 연결 재점검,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정리들 하고 계시죠? 파워윈도우 회로 점검에서 감독관님이 중요하게 보는 것은 첫째, 올바른 진단, 둘째, 올바른 답안지 작성법이 되겠네요. 여기서 동그라미 일 번을 틀리면 어떠한 점수도 획득할 수 없어요. 뭐 당연한 거겠죠. 제대로 진단을 하지 못했으니 뭐 정비 및 조치사항을 아무리 맞게 쓴들, 양호고 불량이고 아무리 맞게 체크한들 정답으로 쳐줄 수가 없겠죠. 자, 모두 십 점 챙기셨으면 자신있게 전기 파트의 마지막인 전조등 광도 측정을 해보러 갈까요? 빵가님이 시험 가기 전 꼭 한번 보고 가세요. 정비기능사 합격 비법. 영상에서도 강조하셨지만 시험 직전 암기 항목을 달달달 외우고 공개 문제를 받자마자 필사적으로 적어두시는 게 정말 도움이 돼요. 시험장에 가시면 좌측 전조등을 측정할지 우측 전조등을 측정할지 정해주는데, 이거는 운전석에 앉았을 때의 방향임을 절대 잊지 마시고요. 따로 시험장에서의 주의사항이 적시되어 있다면 무조건 지키셔야 돼요. 절대 손대지 말라고 써 있는데 측정기를 함부로 조작한다거나 하면 빵점을 받을 수도 있어요. 쉬운 시험일수록 나대지 않고 조심히, 신속하게 내 점수를 지키는 게 더 중요합니다. 전조등 광도 테스트의 배점은 십 점으로 이 역시 답안지를 보고 십 점, 오 점, 영 점 중에 적절한 점수를 받게 됩니다. 규정값이 틀렸다거나 단위를 빼먹은 경우라면 영 점이겠죠? 빵가님의 전조등 광도 측정 영상에서는 광도 측정기를 어떻게 다루는지까지도 설명이 나와 있지만 실제로 이런 것들을 전부 건너뛰고 이미 측정 완료된 상태에서 측정값만 읽고 바로 답안지 작성을 하실 확률이 높아요. 기기 작동에 미숙한 수험자들이 괜히 잘못 손댔다가 측정값들이 전부 달라지면 채점하시는 감독위원님들이나 다시 세팅해야 하는 조교분들이나 귀찮아지거든요. 답안지 항목은 빼먹은 곳 없이 정확하게 적어주시고요.
정비 및 조치사항 칸이 없을 수도 있는데 있다면 양호시 정비 및 조치사항 없음, 불량일시 전조등 전구 교환 재점검 이라 적어주시고 십 점 냠냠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오 점을 맞게 되는 경우는 일 번은 맞게 적어놓고 실수로 이 번 항목을 어이없게 뭐 불량인데 정비 및 조치사항 없음 이라고 적는다든지 그런 경우 정도겠네요. 반대로 일 번 항목이 틀리고 이 번 항목만 맞는다면 영 점이겠죠. 답안지 작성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일 번 항목이에요. 어떠신가요? 십오 안의 전기 파트 생각보다 쉽죠? 전기 파트에 배분되는 한 시간 동안 이 네 가지 미션들만 클리어해 나가시면 무탈하게 삼십 점을 득점해 내실 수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섀시 파트와 기관 파트는 다음 영상에서 시뮬레이션 해보도록 해야 할 것 같아요. 더 좋은 영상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따뜻한 댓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다들 합격하세요.
Wait right here. I'll be back in the morning. I know that I'm not that important to you, but to me, girl, you're so much more than gorgeous.